어떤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기 위하여 예루살렘을 올라가는 이제 그런 길목에서 일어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음을 앞두고 임종 직전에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굉장히 중요한 가치를 하나 설명합니다. 자, 우리 오늘 그 주의 음성을 듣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너무나 중요한 하나님 나라의 통치 원리, 가치를 하나 가르쳐 주십니다. 자, 우리 한번 먼저 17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 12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올라가려 하실 때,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데 유대인의 3대 절기인 유월절을 맞이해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 예루살렘을 가는데, 이게 마지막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올라가는 겁니다. 이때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거예요. 예. 유월절 어린 양처럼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기 위해서 지금 올라가는 거예요. 그때 12 제자를 따로 데리고 가셨다 그랬어요. 12 제자를 따로 데리고 가시면서 그 길에서 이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자, 우리 18절 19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당신의 수난, 고난당하심과 죽음을 세 번째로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내가 이제 예루살렘에 가면 체포돼 갈 것이다. 그리고 로마 이방인들, 로마 군사들에게 넘겨져서 채찍 맞고 멸시를 당하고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가 장사한 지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자, 바로 이런 말씀을 <clears throat> 할 때 바로 그때 자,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건이 그때 일어난 거예요. 자, 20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21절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이 어머니가 살로메인데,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의 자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그런 뭐죠? 이모쯤 되는 자매. 자, 그래서 이제 청탁을 하는 거예요. 청탁을. 두 아들을 주님의 나라, 주의 왕국에서 좌의정 우의정 시켜주세요 하고 인사 청탁을 지금 예수님에게 하고 있는 겁니다. 왜 이런 청탁을 했냐면 제자들은 이렇게 믿었어요. 막 예수님이 귀신 쫓고 병 고치고 막 오병이어 기적으로 막 수천 명을 먹이고 이런 걸 보면서 야, 메시아구나. 그래서 이제 로마를 정복하고 유대를 독립시켜서 하나님의 나라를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이제 건설할 줄 믿었어요. 대권을 잡는 거야. 대통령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동안 이제 보좌했던 모든 사람 다 청와대 사람 되고 이제 크게 터지는 거야. 이제 다 이 장관은 누가 하면 막 다 이렇게 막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엄마까지 나타나가지고서 이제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 두 아들을 부탁합니다. 자, 영의정 좌의정 시켜주세요 하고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마가복음 10장에 보면 야고보와 요한이 직접 청탁을 했다 그래요. 다른 제자들도 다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청탁할 때 24절에 보면 제자들이 듣고 두 형제에 대해서 분이 여기거늘 그랬어요. 지들만 <clears throat> 뭐 좌의정 의정하냐? 우리도 자기들 다 그런 야망이 있었어요. 베드로는요, 예수님이 죽겠다, 이제 십자가 난 죽을 거다 그럴 때 베드로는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주님, 절대 죽으면 안 됩니다 하고 막 다 막았어요. 그때 예수님이 사단아 물러가라 하고 호되게 혼나기도 했던 사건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내가 3년 동안 예수님 모시고 청와대 입성하려고 대권 주자 따라다니면서 했는데, 아니 죽으면 말이 돼요? 닭 쫓던 개예요. 그러니까 안 됩니다, 주님, 죽으면 안 됩니다. 그들 안에 있던 야망이 다 그냥 다 돌출됐어요. 다 지금 그런 분위기.
여러분, 동상이몽이란 말이 있는데 <clears throat> 같은 침대에서 다른 꿈을 꾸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지금 십자가에 유월절 어린 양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죽기 위해서. 근데 제자들은 다 한 자리 하기 위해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서, 군림하기 위해서, 인정받기 위해서, 대접받기 위해서 지금 그렇게 막 다투고 있는 그런 정황이 그런 게죠. 이 분위기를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 이때 하나님이 하늘나라에 굉장히 중요한 가치를 이제 가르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이런 상황에서 주님이 일단 물었어요. 자, 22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자, 그러니까 네가 하나님 나라의 좌편 우편에 <clears throat> 앉으려면 그렇게 앉고 싶냐? 네가 그런 자리에 앉는 것들을 네가 잘 모르는구나. 그러면 주님이 지금 묻는 거예요. 그러면 물었어요, 주님이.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겠느냐? 그 잔 마시면 좌편 우편에 앉을 수 있다는 얘기. 그때 그들이 뭐라고 대답했어요? 할 수 있나이다. 우리 그 잔 마실 수 있겠습니다. 아니, 하나님 나라 보좌에 좌편 우편 앉을 수 있다면 뭐 그까짓 거 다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내가 마시는 잔이 무슨 잔이에요? 예, 십자가의 죽음의 잔이죠. 겟세마네에서 주님이 아버지여 이 잔을 거두어 주옵소서. 그러나 나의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저와 여러분의 죄가 가득한 잔이에요. 이 잔을 마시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죽는 거예요. 죽음의 잔이. 이거 마실 수 있겠냐? 예 하고 마실 수 있다 그랬어요. 무지, 모르는 거예요 지금요. 예수님이 잔을 마시려고 할 때 다 도망가고 다 배신하고, 예. 이 잔을 마시면 너희들 하늘나라에서 위대한 큰 자가 될 것이다. 근데 할 수 있다고 하지만 아무도 마시지 않았어요. 못했죠. 근데 자, 23절에 주님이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23절 읽어볼까? 시작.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내 잔을 너희들이 마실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내 좌우편에 앉는 것, 즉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등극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등극해요. 그때 내 좌편 우편에 앉는 것은 하나님이 그때 결정할 것이다. 아버지께서. 그러니까 좌편 우편에 앉는 사람이 있다 없다? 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누가 앉느냐면 내 잔을 마시는 자들. 예, 요한, 야고보 12 제자들이 나중에 이 잔을 마십니다. 복음과 교회를 위하여 그들도 예수님이 걸어갔던 십자가 길을 걷고 순교합니다. 다 순교합니다. 복음과 교회를 위해서 이 잔을 마십니다. 예, 그리고 복음과 교회를 위해서 이 땅에 헌신하고 충성한 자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두말할 것도 없거니와, 천국에서, 천국도 여러분 영광이 달라요. 하나님 보좌 우편 가장 가까이에 12 제자들이 계시록에 보면 앉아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도 다 천국에 가는 것 우리 신앙의 목표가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천국에 들어갈 뿐만 아니라 천국에서 가장 하나님 보좌 우편에 가까이 나가는, 가까이 앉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것도 목표가 돼야 돼요. 여러분, 천국은요, 영광이 달라요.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는 게 다 달라요. 차별이 있다 이런 뜻이 아니라 우리가 신령한 몸을 입고 영광의 몸을 입을 때 다 달라요. 해와 달과 별이 영광이 다르듯이 다 영광이 달라서 그 영광의 주님 가까이 가는 순서가 다 달라. 그 영광을 누리는 정도가 다 다를 거예요. 사도 바울은 늘 이것이 그의 신앙에 천국 가는 것과 함께 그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 보좌 더 가까이 나가기 위해서, 천국에서 큰 자가 되기 위해서 이 땅에서 충성하고 헌신하고 목숨을 바쳐서 주의 나라의 확장을 위하여 헌신했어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 여러분, 사도 바울의 영광과 우리의 영광은 다를 거예요. 가보면 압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리다가 주의 임재, 주의 영광을 조금만 맛봐도요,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은혜 받으면 굉장히 좋죠, 그죠? 근데 천국은 그 영광으로 충만한데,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데, 그걸 누리는 정도가 다 다르다는 거예요. 예. 내가 신령한 몸을 입을 때 다 영광이 달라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천국을 들어가고 그 영광을 은혜 보좌 더 가까이에서 누리며 영원히 하나님을 모시고 살 수 있을까? 그것을 지금 주님이 가르쳐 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자, 주님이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어요. 자, 우리 24절을, 자, 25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열 제자를 듣고 두 형제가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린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자, 세상 나라에서는 집권자들이, 고관들이 다스리고 군림하고 섬김받기 원하고 인정받기 원하고 사랑받기 원하고, 세상 나라의 가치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세상은 힘을 추구하는 거예요. 돈, 권력, 명예, 외모, 힘 이런 걸 가지면 다스릴 수 있어요. 군림할 수 있어요. 인정받을 수 있어요. 대접받을 수 있어요. 예, 그래서 힘을 다 추구하는 거예요. 이게 세상 나라의 가치요. 그래서 우리도 다 세상에 살면서 알게 모르게 이런 가치가 다 어릴 때부터 길들여졌어요. 다 힘을 갖고 싶어요. 돈 갖고 싶어요. 권력, 명예, 좋은 외모, 좋은 직장, 스펙. 왜요? 이게 힘이니까. 이걸 가지면요, 군림하고 다스리고 인정받고 환영받고 그럴 수 있어요. 이런 가치관들이 교회도 들어오면요, 직분이 계급처럼 되게 이렇게 교회도요 그렇게 착각해요. 직분이 계급이야. 그래갖고 직분을 받으면 대접받으려고 하고, 이게 다 세상에서 배운 가치들입니다. 자, 근데 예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설명했어요. 어떻게 해야 하나님 보좌 우편 가까이, 영광에 가까이 나갈 수 있을까? 누가 큰 자인자, 그걸 이제 가르쳐 주는 거예요. 자, 26절, 자, 시작. 너희 중에 그렇지 아니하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는 섬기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서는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종의 자세로 겸손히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낮추고 섬기는 자, 대접하는 자가 큰 자이다. 그 자들이 다 천국에 와서 내 보좌 좌편 우편에 앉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이 잘 안 되죠, 그죠? 세상하고는 잘 안 맞는 이치에 같이. 여러분, 우리 이제 천국 가보면 알게 될 것입니다. 천국 가면 아마 깜짝 놀랄 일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야, 마땅히 와야 될 사람이 천국에 안 보여. 이 충격이. 또 하나는 천국에서요, 야, 저분이 정말 큰 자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는, 그리고 전혀 생각지 못한 사람이 그 영광의 보좌 우편에 축축축축 앉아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충격을 받을 거예요. 야, 어떻게 우리 교회에서 아니, 저분이, 근데 천국 가보니 저분이 하나님 보좌 더 가까이 나보다 앉아있는 거예요. 예, 이런 일들이 천국 가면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습게 얘기로요, 뭐 그런 얘기도 있어요. 어떤 장로님이 천국을 갔대요. 그래서 예수님이 맞이하면서, 야, 너 오느냐고 수고했다, 우리 밥이나 먹자 그래갖고 천국 중국집에 갔는데, 예, 메뉴를 거긴 자기가 선택하는 게 아니라 주는 대로 먹는다는 거예요. 가보니까 자기 교회 집사가 와서 탕수육을 먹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 집사가, 자정도 집사가, 서리 집사가 탕수육 먹으니까 난 장로인데 교회에서 얼마나 일을 많이 하고 내가 얼마나 헌신했는데, 야, 나는 뭐 코스 요리가 쫙 나오겠다 막 딱 했더니 짜장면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화도 나고, 그래서 예수님, 아니 제 서리 집사보다 제가 아시죠? 제가 40년을 교회를 섬기면서 얼마나 큰일 했습니까? 야, 주는 대로 먹거라. 니네 담임 목사는 짜장면 배달 나갔다. 뭐 그런 얘기를 제가 지금 예수님이 그 얘기하는 거예요. 천국 가보면 너희들이 정말 은혜 보좌 영광 깊은 곳에 나가기 원하니, 세상의 가치를 따라 살면 안 된다. 겸손하여 낮은 자세로, 종의 자세로 사랑하고 섬겨야 되느니라. 그 사람이 큰 자예요. 우리 교회에서 가장 큰 자가 누굴까요? 예, 주님을 알고 계세요. 알게 모르게 사랑하며 섬기는 자들이 큰 자들입니다. 예, 그때 그들이 영광의 몸을 입을 때요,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 사랑의 능력이 우리 영광의 신령한 몸을 결정하는 거예요. 아세요? 할렐루야. 사람마다 사랑의 능력이, 섬김의 능력이 다 달라요. 그게 성숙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마지막으로 이제 이런 결론을 하셨어요. 당신을 말씀하여 28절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는 게 아니야. 섬기려 하려고, 사랑하려고 왔어. 어느 정도 내 목숨을 대속물로 주기까지 하면서 섬기려고 왔다. 그래서 정말 예수님은 당신의 목숨을 바쳐서 우리를 섬겨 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되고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이제 물어요. 천국에서 예수님 가장 큰 자가 누굴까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예수님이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왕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구주로뿐만 아니라, 우리 죄를 사하시는 구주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왕, 큐리오스, 임금으로 영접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당신의 생명까지 주기까지 섬겨서 하나님 나라의 왕이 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예수님을 높이셨다고 그래요. 제가 말씀 한 절 읽어드리고 마칠게요. 빌립보서 2장 5절 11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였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얼마나 당신의 목숨을 바쳐 섬겼어요. 그리고 자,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을 모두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할렐루야. 이게 왕이란 뜻이에요. 큐리오스.
왕으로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예수님이 섬기는 자로서 하늘나라의 왕이 되셨습니다. 아버지의 보좌 우편에 앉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땅에 사는 동안 예수님처럼 섬기는 자 되어, 여러분 이 땅에서야 뭐 그냥 더 높아져봤자 무슨 천국에서 높은 자, 천국에서 큰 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럴 때는 아멘을 크게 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정말 섬기는 자로 사시기 바랍니다. 낮은 자세로 겸손한 마음으로 끊임없이 사랑하고 섬기시길 바랍니다. 천국에서 큰 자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예수님처럼 섬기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 나라의 큰 자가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